아, 이게 이제 생강이 우리나라에서 이제 연구하는 기관이 사실 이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고추는 그 재배 기술이 다 정립이 돼 있어요. 돼 있고 뭐 비료를 어떻게 줘라, 뭐 심을 때 어떻게 해라, 어떤 기술적으로 정립이 돼 있는 반면에 생강은 아직까지는 확실한 정립이 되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저도 생강을 물어보려면 뭐 연구소 쪽에도 물어보는데 이제 다니면서 물어보죠. 생강 잘하시는 분들한테. 또 그렇게 배웠고요. 근데 처음에 이제 배울 때는 또 일러주지도 않고, 일러주셔도 제가 저 이해력이 떨어져가지고 많이 이해도 못하고 그랬었어요. 이제 여기 이제 비료 주는 거를 이제 말씀드리려고 이렇게 표를 썼는데, 이게 그냥 어떻게 보면은 교과서적인 얘기입니다. 이거는 교과서적인 얘기. 이대로 줘도 괜찮은데 사실 비료만 잘 주어도 수량이 증대가 되거든요. 수량이 증대가 되는데 비료 주는 게 이제 이게 이제 한 삼십 년도 넘은 자료 같아요. 그냥 교과서적으로 교본에 나오는 내용. 그래서 나는 뭐 그냥 모르겠다, 비료 주는 거 모르겠다, 그럼 이대로 주셔도 괜찮아요. 근데 이제 제가 다니면서 좀 정리해 본 거, 그리고 어, 생강연구회 쪽하고도 협의를 해본 그 내용을 좀 말씀을 드리려고 그래요. 비료 주는 거에 대해서. 비료 일 차 비료는 언제 주세요? 일 차 비료. 유월 하순이요? 유월 하순? 일 차 비료는 언제 주세요? 일 차 비료. 그냥 옆집 줄 때? 아니, 옆집 줄 때 줘도 뭐 얼추 맞아요. 예. 그 옆, 옆집을 또 잘, 잘 만나야겠죠. 근데, 예. 일 차 비료를 제가 이제 다니면서 물어봐도 다 다르더라고요. 일 차 비료 주는 시기가. 선생님 언제 주세요? 일 차 비료.
일차 비료는 그런 거는 안 해봤어요.
발화 구십 퍼센트 이상 됐을 때 뭐로 주세요? 비료는 엔케이 요소도 주시고 유한도 주시고. 그런데 그러면은 이제 비료 주는 거에 대해서 이제 제가 정리한 방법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어, 지금 이 화면에 있는 거 그리고 이제 교재에 있는 거는 어, 교과서적인 내용이고, 교과서적인 내용이고, 어, 조금 비료 주는 방법을 한번 개선을 해보자. 비료 주는 방법만 개선해도 이게 효과가 분명히 있더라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요거 다 보이실까요? 예.
예, 일 차 비료 뭐 구십 퍼센트 난데 주신 분도 있고 뭐 유월 말에 주신다는 분도 계신데 요렇게 정리할게요. 일 차 비료는 날짜로 정리하지 마시고 내 밭에 싹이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 났을 때 요때로 정의를 할게요. 비료는 뭐냐? 요소만 주자. 십 킬로그램 내외 삼백 평당 이렇게 이렇게 줘서 이제 여기 보면은 엔케이를 주라, 가리까지 줘라 이렇게 나왔는데 가리 엔케이나 아니면 가리까지 줘도 괜찮아요. 그런데 가리를 주게 되면은 쭉 뻗지를 못해요, 위로 싹이. 그래서 일 차 비료는 요소만 주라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사실상 추비 같은 경우에는 가리까지 같이 주는 게 맞아요. 가리. 뭐 염화가리나 황산가리 아니면은 엔케이비를 주시던가. 그게 맞는데, 그러면은 싹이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가 났을 때는 시기적으로 언제일까요? 보통 보면 유월 중순이 안 됩니다. 칠월 중순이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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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칠월까지는 안 가요. 유월 중순이 안 돼요. 예. 칠월에 싹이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 내 밭에. 예. 그러면 시기적으로 보면은 유월 달입니다. 이때가 장마 전이에요. 유월 말까지 안 가요. 요소만 주자라는 거예요. 십 킬로에서 십 킬로그램.
초성이지 뭐.
이렇게. 유월 중순을 넘질 않습니다.
초성이지.
예. 그러면 이 차 비료는, 이 차 비료는 언제 주세요? 보통. 안 주세요? 예? 이 차 비료는 주는 게 삼복더위 되기 전에 유월 말에서부터 칠월 초 정도 되겠죠. 요때. 요때 한번 주자. 요때는 요소만 줘도 되고 아니면 요소에다가 가리 줘도 괜찮습니다. 엔케이 줘도 되고요. 요렇게. 그리고 삼복 더위, 더위 때, 더위 때는 주시나요? 비료. 안 주시죠? 그러면 잠깐 넘어갈게요. 그럼 나머지 삼 차 비료는 언제 주세요?
예. 그러니까 팔월 중하순 그때, 그러니까 찬바람 불 때죠. 그때가 한 팔월 한 이십 일 정도 될 거예요. 광복절 지나서 아침 저녁으로 찬바람이 불어요. 팔월 한 이십 일경에. 이십 일경에. 요때부터는 엔케이로 줘야 돼요. 엔케이로만. 그런데 요 삼 차 비료를 요때만 주느냐, 요때부터 팔월 이십일부터 구월 이십일까지 늘 줄 수가 있습니다. 비 온다 그러면 가서 주세요. 비 온다 그러면은, 내일 비 온다 그러면은 오늘 비료 한 포 들고 가서 밭에다가 주세요.
삼백 평당 뭐 얼마나?
삼백 평당 요거는 한 포 내지, 자주 줄 거면은 한 포 정도 주시고요. 한 포, 그냥 난 한 번 주고 만다 그러면 한 두 포 주세요. 엔케이로다가. 그런데 이게 이제 저희 서산 기준이에요. 서산은 물이 잘 안 빠지는 땅이죠. 여기는 물이 잘 빠지죠. 그거는 가감을 하셔야죠. 그러면 요때 제가 잠깐 비워놨어요. 요때. 요때가 언제라고 그랬죠? 삼복더위 때죠. 삼복더위 때는 비료를 안 주는 게 맞아요. 근데 줄 수가 있어요. 줄 수가, 주시는 분이 계셔서 하는 소리예요. 저희가. 주니까 좋더라는 거예요. 뭘 주냐? 이제 이거는 뭐 교과서적으로 정해진 거나 어떤 그런 건 아닌데 제가 경험으로 이제 말씀을 드린 거예요. 유박비료 아시죠? 유박비료. 유박비료 보세요. 동그랗고 까만 거. 유박비료가 두 종류예요. 이 사료처럼 생긴 거, 필렛으로 된 사료처럼 생긴 게 있고 동그랗고 까맣게 생긴 게 그게 있어요. 사료처럼 생긴 거는 저기 거름 낼 때 주는 거고, 유박 동그랗고 까만 거 있어요. 그거 한 포 내지 두 포 정도 줄 수 있어요. 삼백 평에. 요거는 쉽게 얘기해서 옵션입니다. 줘도 되고 안 줘도 되고. 근데 주니까 조금 여름에 좋아져요. 조금. 예. 요거는 생각을 하셔서 하는데, 일 차 비료 같은 경우에는 싹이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 났을 때 요소 십 킬로그램에서 한 십오 킬로그램까지 삼백 평당. 대신 비 오기 전날 주셔야 돼요. 아니면은 하고 물 좀 주셔야 되는 거. 그건 아시죠? 예, 비료 주고 나서는 물 들어가야 된다는 거. 그래서 요소만 주시면은 싹이 쭉 올라와요. 길게. 첫 싹이.
그래서 말리지도 않아요. 예, 말리는 경우 있잖아요. 예, 이렇게 주면은 말리는 게 훨씬 덜합니다. 그 물하고 확 주게 되면은. 그럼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 남으면 나머지 삼십 퍼센트는 뭐냐? 삼십 퍼센트가 나 있어요. 그러면은 요소 먹으면서 또 잘 올라옵니다. 이 차 비료는 요거는 이 차 비료 때도 요소를 주는 분이 계세요. 근데 요소보다는 좀 엔케이 쪽으로 가는 게 좋지 않을까. 좀 이렇게 돼요. 여름 날 날라면은. 삼 차는 팔월 이십일로, 이때는 아시죠? 물 이거 줘야 되는 거. 예. 팔월 한 구월 한 이십일경까지 비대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때는 엔케이, 가리가 들어가야 돼요. 확실하게. 가리가 그 열매 비료잖아요. 가리가 열매 비료잖아요. 그러니까 이때는 수시로 주셔도 괜찮아요. 내일 비 온다 그러면은 막걸리 드시러 가지 마시고, 예? 막걸리 드시러 가지 마시고 그 비료 얹으러 가세요. 예. 비 맞으면서 커집니다. 혹시 뿌리 비대제 쓰시나요? 뿌리 비대제 가끔 쓰지요? 예, 언제 쓰세요? 뿌리 비대제. 오월이요? 유월 초요? 팔월? 뿌리 비대는 요때 주는 겁니다. 요때. 그래서 구월까지. 시월까지 주시면 별로 효과가 없어요. 그래서 이제 처음에 뿌리 비대제가 나와가지고 저희 서산 지역 같은 경우는 마늘, 생강, 양파, 감자 다 쓰세요. 여기도 쓰시죠? 뿌리 비대제 혹시 모르는 분 계세요? 아, 모르는 분 계세요? 그 비대하는 게 이제 영양제가 있는데 처음에 그 영양제가 나왔을 때 저도 굉장히 의심이 많았어요. 아니, 영양제를 주는데 뿌리가 비대가 돼? 굉장히 저 의심을 했어요. 그래서 진흥청에 교육을 갔을 때 진흥청 박사님한테 여쭤봤어요. 뿌리 비대제라는 게 있는데 정말 뿌리를 비대하는 효과가 있습니까? 라고 했더니 효과가 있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대신 지도를 잘해드려라. 그래서 그거는 이제 그 영양제이기 때문에 뭐 저희는 뭐 뿌리 비대제를 줘라 말아라 이런 말씀을 안 드려요. 근데 대신에 그분이 저한테 한 가지 방법을 일러주시더라고요. 뿌리 비대제 말고 주는 방법이 좀 좋은 방법이 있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방법을 하나 그냥 잠깐 일러드리려고 그래요. 칼슘은 많이 쓰시죠? 칼슘. 칼슘 고추에도 많이 쓰지, 쓰시죠? 칼슘 농협에서 그냥 농협이나 이런 영, 약, 약방에서 사다 쓰세요? 그건 얼마예요?
가격은 몰라요. 근데 비싸죠. 한 번 사면은 얼마 쓰세요? 한 천에다가 한 번 타면 없지요. 가격도 비싸단 말이에요. 예. 근데 칼슘하고, 어, 이 시기에 칼슘 비료를, 어, 생강에다가 주는 것도 꽤 좋습니다. 꽤 좋아요. 칼슘 비료를 주는 것도 꽤 좋고, 칼슘 비료를 사실 때 그냥 조금이면은 사다가 쓰셔도 되는데, 조금 대량 좀 면적이 많고, 어, 나는 칼슘 비료 좀 자주 준다 그러면은 이거 쓰세요. 이거. 이거 뭔지 아시죠? 예, 이거 쓰세요. 식용. 식용. 염화칼슘이 그 눈 녹이는 걸로다가 많이 쓰이는데 그거는 이제 순도가 낮은 거고, 식용 염화칼슘이 있어요. 이게 이제 식용으로도 쓰이거든요. 요거 갖다 쓰시면은 가격도 싸고 흡수도 굉장히 잘 됩니다. 요거 한 포 그 식자재 마트 같은 데서 파는데 요거 갖다가 쓰시면 굉장히 좋아요. 여기다가 이거를 주시고, 제가 이제 그 진흥청에서 배운 게 뭐냐면은 요거를 주라고 그러더라고요. 이거 들어보셨어요? 인산가리. 들어보셨어요? 많이 쓰시나요? 예, 그래서 제, 제가 이제 농사질 때 쓰는 건 뭐냐면 요거를 한 천 배에서 뿌려요. 섞으면 안 됩니다. 그리고 한 오 일 있다가 요거 뿌립니다. 그리고 한 오 일 있다 이거 뿌리고 이거 한번 이렇게 뿌려요. 그러면은 비대 효과가 굉장히 커집니다.
그 삼백 평당 그 염화칼슘하고 인산가리가
저는 엽면 시비를 하는데요. 엽면 시비할 땐 천 배를 하고 이거를 스프링클러에 넣어서 뿌릴 때는 오백 배에서 뿌립니다. 예. 근데 두 개 섞으면 안 돼요. 두 개 섞으면 안 됩니다. 두 개 섞으면은. 저는 이런 방법을 사용합니다. 그리고 요 인산가리 같은 경우는 저는 어떻게 쓰냐면은 비가 많이 왔을 때, 그때는 비가 많이 오고 나서는 요거 한번 뿌려줘요. 그러니까 좀 밭이 좀 침수가 되거나 좀 오래 그 물에 잠겨 있을 때 저는 요걸 뿌리거든요. 그때 효과가 좋습니다. 생강뿐만이 아니라 다른 작물에도. 이렇게. 두 개 섞으면 안 돼요. 섞으면 안 됩니다. 이렇게 해서 주시면은 비료 같은 경우에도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그렇게 삼 차, 사 차 나눠서 주시면 훨씬 증수의 효과가 있습니다. 나는 이두저도 모르겠다 그러면 이대로 주시고, 아니면 옆집 주는 대로 주시고, 그래도 상관이 없어요. 예. 근데 제가 말씀드린 대로 그렇게 일 차부터 삼 차, 사 차까지 나눠서 주시면 아마 그 전에 어떤 방법으로 쓰셨는지 모르겠지만 조금 더 효과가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 비료에 대해서 또 궁금하신 게 있으세요 혹시?
여기 질문 있습니다.
예.
그 일 차 아까 저기 뿌려주실 때 십 킬로그램 요소비를 뿌린다고 하셨는데 기준이 그게 이제 함량 십 킬로그램 기준입니까?
예. 예, 십에서 많이 주면 십오 킬로그램. 예.
아니면 포로 십 킬로그램 기준 말씀하신 겁니까?
포로요. 요소라고 했잖아요. 예, 질소라고 하면 또 다른데 요소 기준으로 했을 때. 예.
염화칼슘 영역 비료할 때 농약 섞어서 쳐도 돼요?
가급적이면 안 섞는 게 좋아요. 가급적이면 안 섞는 게 좋은데, 이제 칼슘하고 농약하고는 이제 성질이 좀 달라가지고 좀 중화되는 성질이 있어가지고, 어, 가급적이면 안 섞는 게 좋습니다. 근데 다 섞으시더라고요. 이제 보니까. 예, 다 섞으시더라고요. <laughs> 예. 예, 그래서 요거를 말씀을 드릴게요. 제가 이제 아까 요거 앞에다가 말씀을 드렸고 여기다가 또 썼는데, 생강의 특징이 뭐냐면 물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생강은 물을 좋아해요. 그런데 생강이 잘 크려면 온도가 삼십 도 밑으로 떨어져야 돼요. 삼십 도 밑으로 떨어지면 어떻게 물이 와도 다 흡수를 합니다. 다 흡수를 해요. 일 단계에서는 이때는 비가 와도 많이도 안 오지만 와도 괜찮아요. 온도가 낮기 때문에. 이때 삼 단계 때 쳐서 지나가 찬바람 불 때 이때는 비가 오는 대로 뭐예요? 약이 되죠. 이때는 약이 됩니다. 비가. 근데 이때는 물 흡수를 못합니다. 물을 소화해내질 못해요. 더워가지고. 왜냐? 더운 걸 싫어해가지고. 아까도 말씀드렸죠? 비가 많이 오면은 병 나서 썩고, 비가 안 오면은 더워서 썩고, 더워서 죽는다고. 삼 단계부터는 물 관리를 이제 잘 하셔야 되는데, 작년 같은 경우가 굉장히 가을에 비가 많이 왔어요. 예, 많이 왔죠. 그래서 확 일어났어요. 만약에 가을에 가물면 어떨까요? 가을에 가물면 관수해줘야죠. 근데 가물면은 우리나라 전반적으로 생강 그 수량이 다 떨어지는데 돈 벌어요, 못 벌어요? 버는 해예요. 왜냐? 나만 주면 되니까. 나만 주면 되니까. 그게 어떻게 증명이 됐냐면 재작년 봄에 그렇게 가뭄이 심했습니다. 저희 지역에 감자를 많이 하는데 가물으니까 이게 안 들지요. 물 대신 분들은 돈 벌었어요. 어떻게든 갖다가 물 대시면 됩니다. 가을에. 근데 요 물 주는 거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아까 저기 시설하시는 분 한번 다시 한번 손 한번 들어보실래요? 예. 시설하시는 분 가을에 물 줄 때 어떻게 주세요? 그냥 스프링클러로 그냥 딱 주고 마세요? 점적으로 주세요? 이 생강이 더운 지역에서 왔다고 그랬죠. 더운 지역에는 뭐가 있냐? 우기라는 게 있습니다. 우기. 우기가 뭐예요? 비가 오래 오는 시기 있죠. 예, 우기가 있습니다. 생강도 요 팔월 넘어서 그런 환경을 맞춰주면은 생강이 굉장히 잘 자랍니다. 그냥 물을 주는 것보다. 작년이 그런 환경이었어요. 작년 가을이. 비도 많이 오고 자주 오고. 그래서 가을 비는 가을에 그 일단 먼저 그 저기 하시는 분들, 그 시설에다 하시는 분들 점적으로 많이 주시는데, 점적으로 주면 이제 좋은 게 뭐냐면 비료를 같이 줄 수 있어서 좋아요. 그 물량을 조절할 수 있고. 그런데 이 하우스 환경을 자체를 우기식으로다가 만들어 버리면 이게 훨씬 더 잘 일어납니다. 그러니까 뭐냐면 스프링클러로 주는데 일반 스프링클러보다도 미세 스프링클러로 오래 이렇게 주게 되면 얘들이 아, 우기구나 이렇게 판단을 해버려요. 그리고 가을에 스프링클러로 물을 주실 때도 조금 오래 이렇게 한번 줘보세요. 한번 확 주고 마, 마시, 마, 확 주지 마시고. 그러면은 생강이 이게 우기가 왔구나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확 번져 올립니다. 이게 물을 줄 때도 그냥 주지 마시고요. 조금 길게 주세요. 조금만 길게. 근데 이거 하나의 이제 방법으로 제시를 해드리는 겁니다. 근데 그렇게 하기가 쉽지 않으시죠. 예. 그리고 하우스에서 재배하신 분들은 점적으로 주시면 주지만 위에 스프링클러도 좀 미세하게 나오게 해서 조금 오래 한번 때려줘 보세요. 얘들이 우기로 느끼고 퍼지는 게 달라요. 그러니까 같은 양의 물을 주더라도 그게 다릅니다. 퍼지는 게.
작년 가을이 딱 그 환경이었어요. 그래서 저희 지역에 마늘을 심어야 되는데 마늘을 못 심었습니다. 너무 질어가지고 자주 와가지고 시월달, 십일월달에 막 심으신 분이 계시고, 그냥 물을 이 단계 때, 저 고온 다습기 때는 온도가 너무 높기 때문에 물 소화를 못 해내죠. 그렇지만 쳐서 지나서 찬바람이 불면은 생강이 자기 환경이 딱 왔다, 내가 좋아하는 온도가 왔다 라고 하기 때문에 물을 얼마를 주셔도 다 그거를 소화를 합니다. 그냥 주셔도 돼요. 그냥 막 주셔도 되는데. 근데 이거를 좀 습하게 주시면, 얘들이 우기라고 느끼게 주시면은 생강 일어나는 게 달라, 더 달라진다는 거죠. 이게 노지에서보다는 하우스에서 그 효과가 더 큽니다. 하기는 쉽지는 않으실 거예요. 그런데 <clears throat> 점적으로 주면서 위에도 한번 뿌려주시면은 점적으로 주는 것보다는 더 효과는 좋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그리고 일반적으로 스프링클러로 주실 때도 그냥 주지 말고 조금 장시간을 조금 줘보세요. 조금 장시간을. 이 정도면 됐다 하지 마시고, 또 병이 그렇게 칠월 저기 추워 저기 온도가 떨어지면은 병이 그렇게 안 번지기 때문에 이게 가능합니다. 요거 이해하셨죠?